안녕하세요. 욕심없는 자유입니다. 제 목소리를 처음 들려드리죠. 어, 오늘은 그 음악을 빼고 제 음성으로 잠깐 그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요. 음, 어떤 거냐면은 오늘 주행 드라이브 할 곳은 영동 고속도로 여주 분기점을 출발해서 신갈 분기점에서 경부를 타고 저희 집 마포로 가는 것입니다. 지금 영동고속도로는 항상 여주 분기점에서 항상 이렇게 밀리고 있는데요. 조금 있으면은 이제 영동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제가 시작되는 부분만 지나가면은 다소 그래도 좀 풀리는 게 있습니다. 그때까지만 조금 밀리니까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, 조금 있다가 다시 제가 차가 밀리지 않으면은 그때부터 그 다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깐 팁을 알려드리면은 제가 무사고 운전자인데요. 음, 특별히 자랑할 건 아닙니다. 자랑할 건 아닌데 운전하면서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게 있습니다. 출발 전에 타이어 공기압입니다. 타이어 공기압을 매번 앞뒤 체크하고, 그 다음에 백미러, 그 다음에 전방 유리, 후방 유리 전부 다 닦고 안전하게 우리 운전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뭔가 또 돌발 상황에 대비해서 항상 핸들은 열 시와 두 시 방향으로 꼭 잡고 운전을 합니다. 어, 다른 분들은 운전 잘 하신다고 이렇게 핸들을 한 손으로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으십니다. 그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안전을 위해서는 두 손을 꼭 잡으시고 운전을 하시길 바랍니다. 예, 그럼 제가 다시 조금 있다가 그 차의 소통량이 좋아지면은 제가 다시 업로드 해드리고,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